지금 시각 9시 10분 전기련 당일입니다. 어제 7시에 자가지고 잠을 별로 못 잤지만 좀 개운합니다. 그래도 한 3시간 정도 잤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저는 집을 들렸다가 머리를 하고 이제 갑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카드를 다시 확인해 주세요.
이야.
뻥이지.
<laughs> 아, 우리 이
야, 아니
안녕하세요.
들었어? 이야.
정아 보여?
절대 안 보여. 절대 안 보여.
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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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아.
절대 안 보여. 너무 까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우리 이렇게 했다가 10만, 아니 10만이래.
정아 정아 여기. 앞에 서는 거 어때요? 10만?
10만.
10만?
100 10 뷰도
10만 구독자? 10만 구독자.
아, 그거 해주면 안 돼?
안 해. 어?
나 이렇게 해서 말해. 슉 하고서 슉 하고서는 막 다 같이 나오는 거 있잖아.
아, 이게 <laughs>
인사말 해요. 인사말.
그거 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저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자, 저희 총신대학교 지금 저희가 이제 전공만
전공만.
전공 뭐라고요?
어울림제 어울림제.
전기련. 전기련 어울림제.
전기련 어울림제예요.
재미없어요.
전기련 가는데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안양대학교 학생이 구독해주세요.
안양대 파이팅.
총신대 화이팅.
총신대.
신흥구.
아, 어디로 가?
네. 지금 총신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약 35분 뒤면, 아이 뭐래니? 약 35분 뒤면 총신대란다. <laughs> 침신대에 도착합니다. 네.
보성님.
네, 제 뒤에 제 친구가 있는데 출연하고 싶다 해가지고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실무부 여기 제 홍보부장님 있습니다. 네.
부회장님.
아, 부회장님도 이렇게 짜잔 <laughs> 이런 식으로 있고.
이거 또 편집해주는 거야?
편집 어차피 할 겁니다.
근데 원래 찍을 때 아이패드로 찍어?
네, 화질이 좋아가지고 삼성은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찍지 말고 이렇게 찍자.
이렇게? 근데 가로로 하는 게 편해서. 안녕하세요. 우리 이거 편집. <laughs> 네, 준성이도 있고요. <laughs> 지금 너무 잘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몇 시냐면 8시 4분입니다. 네, 8시 4분입니다. 이제 저희가 6시에 출발했는데 아직까지 도착을 안 했습니다. 네. 아, 지금 저희가 구호를 정하고 있거든요. 구호가 뭐였죠?
힘이 난다, 흥이 난다, 힘차게 안녕, 흥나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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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전기련 거의 처음이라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일단은 저희 이제 전기련 가서 예배하는 모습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침심대 가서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우리 침심대 예배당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요.
먼저 보이신 사랑이 있으니.
근데 남왕국 유다를 멸망시킨 왕은 바벨론 왕 칸디살이야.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그렇죠.
시작. 오, 할렐루야. 자, 여러분 박수. 자, 근데 아까
함께 연합해 가장 아름다운 선을 만들자. 너와 나 함께 연합해 가장 아름다운 선을 만들자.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짝.
힘난다, 흥이 난다, 힘차게 안녕, 흥나게 안녕, 안녕.
진짜 그렇잖아.
너무 재미없다.
봐봐. 힘이 난다 짝짝, 흥이 난다 짝짝, 힘차게 아니야.
나 뭐였더라?
잘생긴 척 하는 거야?
너희 그거 영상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너희 그거
어디 보여?
왜 하다 말아. 네. 우리 쥬얼리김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왜 주얼리김이에요?
자기가 보석이래.
보석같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차라리 보석함이 낫지 않아요?
보석함이요?
YG의 보석함.
<laughs> 제 준성이가 아까 전부터 좀 쿠사리를 많이 넣더라고요.
이름을 보석함하고 너의 보석함에 있는 보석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애칭이 보석이들이고 내 이름이 주얼리야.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형 이름을 보석함으로 하고 이제 구독자를 보석을 하는 거죠.
아니 주얼리 김으로 하고 싶은데 내 김, 그냥 김보석으로 하고 싶어.
왜 그럼 보석김,
보석. 제 친구, 아, 친구란다. 준성이가 좀 푸사를 많이 넣더라고요.
김보석함, 보석함 김,
<laughs>
석함 김.
네, 좀. 아, 진짜. 아니, 근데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많이 착하니까. 여러분들 혹시
누나분이 이 유튜버
일단 영상을 좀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 혹시 구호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힘이 난다 짝짝, 흥이 난다 짝짝, 힘차게 아니야, 흥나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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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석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침신대 예배당에서 만나요. 안녕.
처럼 언제 가나요?
예.
빨리 그 화면 딱 가려줘.
빵.
우리를 빛으로 비추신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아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오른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 가네.